바로 다 왔습니다. 와, 사람이 생각보다 많네. 도착했습니다. 가보시죠. 스키복이 있을 것 같은데. 이런 건 얼마죠?
이거는 15,000원.
15,000원.
괜찮은 것 같아. 여기 안에도 이게 있어.
네네.
조겨주는.
오. 그럼 이거 계좌이체 되나요?
네? 예, 해주세요.
계좌이체 혹시 되나요? 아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해요.
안녕히 계세요. 이거랑 저 바지 세트로 얼마예요?
아, 요거는 우리, 예, 요거는 제가 해놓은 거 10,000원.
아, 여기 아니에요?
요거는 20,000원.
20,000원. 여기는 딴 데예요?
아, 제 거. 근데 똑같네.
근데 세트 같은데.
응, 똑같네요. 똑같아, 똑같아. 사면 되겠네.
이런 무덤도 있고요. 여기서도 또 좋은 거 있으면 5,000원에도 사갑니다. 네, 이거 하겠습니다.
예.
계좌이체 될까요?
예.
여기 블랙박스 있는데.